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입니다. 오늘도 기준봉 찾은 뒤 밥그릇 모양이나 알파벳 U자를 그리며 추세선 돌파 종목 공부했습니다. 먼저 아이앤씨 종목입니다. 고점과 저점을 그린 뒤 주가의 현재 위치 확인했어요. 현재 위치는 저점 부근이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었어요. 추세선을 뚫고 기준봉 만들고 알파벳 U자를 그리며 추세선 그렸더니 추세를 돌파했어요. 또한 기준봉 시초가를 지지하고 있는 점 좋은 흐름 이어갈 것 같아요. 손절선 공부할게요. 손절선은 기준봉 시초가 2,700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드림어스 컴퍼니예요. 이 종목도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주가 현재 위치 확인했어요. 주가 현재 위치는 저점 부근이며 다음은 드림어스 컴퍼니예요. 이 종목도 주가 현재 위치 확인할게요. 고점과 저점을 그렸더니 현재 주가 위치는 저점 부근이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었어요. 3번 이상 추세를 뚫는 흔적으로 보아 곧 뚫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주가 흐름 공부할게요. 기준봉 세운 뒤 가격 조정하고 있어요. 기준봉을 찾았다면 밥그릇 모양이나 알파벳 U자를 생각하며 기준봉 고점에서 추세선을 그어 추세선 뚫는 지점이 관심 가져야 될 캔들 모양이에요. 다음은 백금t&a 종목이에요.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었어요. 추세선을 뚫고 캔들이 안착했어요. 추세선을 지지되는지 확인하고 관심 가져야 해요. 추세선을 지지한다면 고점 부분까지 갈 듯 보여지며 손절선은 3,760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이 종목도 기준봉 세운 뒤 박스 구간인 저항 부분을 뚫고 3,760원 근처가 강력한 지지선이 될 것인지 확인하며 공부해요. 다음 종목은 NEW예요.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었어요. 추세선 뚫고 기준봉 만들어졌어요. 기준봉 찾았다면 이젠 기간 조정이나 가격 조정 후 추세선 돌파 시점을 찾아 매수 타점 잡으면 돼요. 추세 돌파했어요. 손절선 공부할게요. 손절선은 짧은 손절선으로 7,500원 근처나 스윙 손절선 기준봉 시초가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엔피케이예요. 이 종목도 기준봉 공부한 차트인데 기준봉 시초가 이탈 후 다시 기준봉 시초가까지 올라왔어요. 기준봉 만들어지고 밥그릇 모양이나 알파벳 U자를 생각하며 고점에서 추세선 그어 추세선 뚫고 횡보하고 있어요. 기준봉 시초가를 지지하는지 관종하며 손절선은 1,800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주봉 차트 캔들 위치도 추세선 돌파 후 지지하고 있어요.
다음 종목은 엔케이 종목이에요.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었어요. 추세 돌파하고 지지되고 있으며 기준봉 만들고 밥그릇 모양 또는 알파벳 모양 U자를 생각하며 추세선 그었더니 추세 돌파했으며 손절선은 1,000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KTis 종목이에요. 이 종목도 예전 공부한 종목인데 100% 안되게 상승 후 다시 하락하고 있어요. 거래량 없이 하락으론 가격 조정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며 세력의 이탈이 보여지지 않고 481선 지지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 주시하며 손절선 잡고 공부해요. 또한 마지막 캔들이 앞 고점을 넘어선다면 좋은 흐름 이어갈 것 같아요. 손절선은 2,900원 손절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